안녕하세요, 이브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에서 배운 작품을 이용하여 크리스마스 리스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낚싯줄, 투명 테이프, 가위, 이 도구가 세 가지가 있고요. 다음은 풍선은 크리스마스 종, 그리고 크리스마스 리스, 알록달록 방울들 핀치를 하여 만들었습니다. 먼저 리스에다가 방울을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프를 이용하여 장식하겠습니다. 테이프를 양면으로 만들어서 풍선을 하나씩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뒤에 딱 붙여주시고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하나씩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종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을 먼저 낚싯줄을 어, 종 끝에 부분에, 끝에 부분에 연결하여 묶어주세요. 줄 하나를 먼저 종에 걸어주시고, 다음은 리스에다가, 다음은 리스 끝부분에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걸어서 묶어주세요. 크리스마스 리스가 완성되었습니다.